네, 도움 말씀 주실 조민기 전문가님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부터, 어, 지금부터는요, 시청자분들이 보다 객관적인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어, 생생한 현, 현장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전문가님, 어떤 지역이 준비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자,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 자, 전국에서 가장 개발이 많은 곳 어딘 줄 아십니까?
네.
제가 바로 오늘 그 개발이 가장 많은 곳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위치가 평택 포승지구입니다. 자, 여기요. 제가 항상 부동산 투자 얘기를 하면 두 가지 얘기를 합니다. 인구와 정책. 자, 결국은 인구가 몰리는 곳, 또 돈이 몰리는 곳, 또 개발이 몰리는 곳, 바로 이 삼박자가 어울리는 곳, 바로 평택, 그것도 포승지구, 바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. 자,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바로 이 지역이요. 자, 이렇게 삼박자가 맞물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투자하시는 분들 안정성, 수익성, 환금성, 자, 세 마리 토끼 확실하게 잡아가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인 개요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위치요. 아, 평택, 바로 평택항에 인접하고 있는 이 포승지구 내 바로 도곡 이 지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자, 유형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. 자, 일반 분양 아파트 아니라는 점 다시 설명드리고요. 자, 규모가 대단지입니다. 총 열아홉 개 동 천칠백여 세대가 밀집하고 있으면서 자, 최고층 이십사 층까지 아주 랜드마크 그런 아파트고요. 자, 여기 타입이요. 딱 한 네 가지 타입입니다. 사십사 제곱미터, 오십구 제곱미터, 팔십사 제곱미터. 자, 이거는요. 십, 십 평형대, 이십 평형대, 삼십 평형대. 여기서 보통 가족수에 따라서 골고루 들어가서 거주할 수 있는 구조라는 점. 자, 여기 조합원 모집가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. 지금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으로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구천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현재 뭐 대출이 됐던 아니면 뭐 전세가 됐던 이런 실투자금으로 보더라도 전세 시 약 한 삼천오백만 원이나 사천만 원대 가지고도 투자가 가능한 바로 상품이라는 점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, 서해의 대표적인 국제무역항인 평택항과 인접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인데요. 아, 오십구 제곱미터 아파트의 시세가 이억이 안 된다니 어떻게 된 거지? 이렇게 좀 의아하게 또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이 질문의 답은 바로 지역주택조합이기 때문입니다. 전문가님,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란 무엇인지, 왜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건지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, 일반적으로요. 뭐 재개발, 재건축 아파트 하면 뭐 당연히 똑같은 개발 아파트입니다. 자, 그런데 지역주택조합은요. 무주택자나 주택 한 주택, 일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이 주택을 조합원으로 참여를 해서 내 집 마련하는 게 목적이거든요. 자, 그렇다 보니까 이 불필요한 비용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가 바로 여기에 개발 사업을 하는 회사가 가져가는 이익분이 있고요. 여기에 또 시공사가 여러 가지 들어가는 부대 비용이 있고요. 또 토지, 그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그 토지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피에프나 이 금융 비용들이 있는데, 자, 이 비용 절감액이요. 최소 전체의 사업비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절감이 되기 때문에, 자, 결국은 건축비와 토지비와 부대비용 이 세 가지 아이템. 그래서 요즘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분양가 상한제, 그거보다도 오히려 더 절감이 되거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내 집 마련 꿈꾸시는 분, 그러면서도 동시에 시세 차익을 노려보시는 분들을 지역주택조합 아주 딱, 딱 만, 안성맞춤인 상품이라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.
네, 다수가 모여서 땅 매입부터 건, 어, 건립까지 내가 살 아파트를 직접 이렇게 짓는다는 개념인 것 같습니다. 상대적으로 저렴한 분양가와 사연지연 어, 가능성 등 그에 따른 장단점이 어, 분명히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고요. 저희는 계속해서 이 지주택 아파트가 위치한 포승지구의 입지 및 개발 호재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문가님.
네, 자, 일단 뭐 평택하면요, 가장 큰 이슈는 자, 산업단지가 많은 바로 이 황해 경제자유구역인데, 바로 그 황해 경제자유구역을 관리하고 있는 황해경제청이라는 곳에서 자, 올해 평택 포승지구 자, 분양 쪽에 주력을 한다라는 이런 또 신문 기사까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구체적으로 조금 이제 평택에 대한 얘기를 조금 꺼내면요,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만 가장 큰 이슈는 일단 평택의 대기업, 그러니까 산업단지가 포진돼 있다는 겁니다. 그만큼 돈이 움직이는 동네다라는 거. 자, 여기에 이 교통 측면으로 보더라도요. 자, 지제역, 케이티엑스 지제역이 지금 평택에 들어가 있고요. 또 이쪽 서해안 고속도로와 서해안 전철. 자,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자, 평택 자체에 결국은 인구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. 자, 여기에 이 호재를 놓고 볼 때 가장 큰 이 경제, 바로 이 경제자유구역 지구 안에 바로 이 두 개인데, 하나가 이 포승지구라는 동네가 있고 하나는 현덕지구라는 데가 있는데요. 포승지구는 바로 이 평택항하고 맞물려 있다 보니까 이 중국이라든가 해외로 수출하는 모든 수출, 수출입 항구에 해당되다 보니까 여기가 주로 이 자동차 메카, 그래서 첨단 산업 클러스터로 발돋움되는 데고요. 자, 현덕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 같은 서해안을 끼고 있습니다만 바로 이 글로벌 상업과 유통센터로 성장을 한다라는 이런 측면이 좀 있다라는 거고요. 자, 여기에 지금 평택 당진항 점점점 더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최근에 크루즈까지도 입항할 정도로 커졌고요. 또 평택호 자체의 관광단지 개발, 자, 이것도 여의도 면적 네 배, 약 한 삼백오십만 평 이상의 개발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변 자체의 산업단지면 산업단지, 교통호재면 교통호재, 또 기업체면 기업체 상당히 크다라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.
네, 동북아 환황, 아, 환, 황해 경제권의 중심이자 첨단 사업과 관광 사업까지 아우르는 국제도시로 발전 중인 평택 포승지구의 미래를 기대해 주시고요. 그렇다면 바로 이 포승지구에 위치한 지주택 아파트의 현재 진행 상황과 아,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, 일단 지역주택조합 사업 상당히 조금 체크할 게 좀 있는데요. 자, 이 상품, 특히 오늘 추천드리는 이 내용에 대해서는요. 자, 일단 지구단위 심의가 지난해 이천십구 년에 이미 통과가 됐고요. 또 금년 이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건축 심의가 완료가 됐습니까? 여기에다가 토지, 토지 구매, 바로 이 권리를 구십오 점 오 퍼센트까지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다라는 점을 설명드리겠고요. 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, 바로 한 일 주택인데 그 안에 주거와 임대를 같이 놓을 수 있는 일 가구 이 세대 분리라는 점. 그러다 보니까 어, 투룸 거주나 투룸 임대를 놓을 수 있거나 아니면 쓰리룸을 거주를 하시고 원룸을 임대 놔서 내가 거주하면서 임대 수익까지 창출하는 바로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는 상품이라는 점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, 실거주와 임대가 한 번에 아, 가능한 똘똘한 한 채 아, 세대분리형 어, 아파트에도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거주 혹은 임대만 가능한 아파트의 가격도 분석 부탁드릴게요.
네, 뭐 실제 지금 뭐 가격대가요, 이 조합원 모집가 아주 착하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일억 육천대에서 일억 구천대 정도 되는데, 자, 내 집 마련과 임대 수익 동시에 다 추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전세의 경우도 삼천에서 사천대, 또 하나가 이제 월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금액대가 좀 많이 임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 컨셉과 거주, 그러면서도 내 집 마련하는 목적으로는 안성맞춤인 아파트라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.
네, 전문가님, 이 지역주택조합 사업에 참여하려면 어떤 자격 요건을 갖춰야 할까요?
일단 세 가지입니다. 일단 보시는 것처럼 세대주가 돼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서울, 인천, 경기에 육 개월 이상 거주를 하셔야 되고, 무주택자 또는 어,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일 주택 갖고 있는 분까지는 가능하다는 점. 자, 이런 분이 있을 때 빨리 신청하시고요. 자, 분양가 상한제보다 더 저렴하기 때문에 충분한 투자 가치 있다는 점 최종적으로 강조하겠습니다.
네, 전문가님 감사합니다. 부동산 투자의 길 대부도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. 방송에서 전해드린 어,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. 공이 이공칠칠 육삼육삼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